카르마야, 그렇게 오면 안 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 앞비전? 이즈리얼한테 강타. 못 도망가지. 백파 너까지. 람머스가 어디 갱을 다닐까?
평화가 함께하시.
앞비전? 한 입만. 와, 이걸 준다고? Thank you. 빠르게 먹고. 미드 나이스. 우리 상태 피 많잖아. 그치? 이쪽으로. 와, 그 상태 개사기야. 아니, 탱커인데도 어떻게 딜이 저렇게 나오냐? 몰아봐, 몰아봐. 오, 나이스인데, 이거? 명캔. 정글을 돌기 전에 우리 아트록스를 도와주러 가봅시다. 내가 간다고 해가지고 싸우는 것 같은데? 근데 이길 듯? 근데, 오, 나이스. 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무 달아. 야, 야, 내놔. 내 거야. 어? 비드 안 보이는데? 큰일 났다, 이거. 블라디, 블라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제압되었습니다.
아트록스. 미안해. 산태야, 산태야. 람머스, 람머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아깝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억까당하네? 이거 카르마 끌어야 되는데? 나이스.
라스리안 온.
아, 이거 평타. 오, 샷. 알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네, 나이스. 용까지 먹어줄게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내가 바에게 먹는 동안 안 빼는 거 아니겠지? 블라디? 아, 뭔 깡이야? 빼. 와, 얘 잡았죠? 얘 붙을 때까지 알파 쓰면 안 됨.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 뭐냐. 우물 빠질 때까지 원래 알파 쓰면 안 돼요.
검사는 자신의 검에 비추인 모습으로 살아간다.
오케이. 다 밀어, 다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2차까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케이, 난 여기까지. 야, 깔끔한데? 뭐냐? 쟤네 bottom에 있는 것 같은데? Top을 이렇게 쉽게 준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는 것 같은데? Hi. <laughs> 멈춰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걸린 거라 이거는. 그 상태 뒤봐줄게요, 차라리.
포탑을
카르마야, 그렇게 오면 안 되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또 앞비전? 이즈리얼한테 강타. 못 도망가지. 알파, 너까지.
트리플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크산테 왜 죽었지? 어? GG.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